정말 기도의 힘을 믿는다면 우리는 함께 모여서 연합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화살이 대적의 심장을 관통하는 무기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대적의 진영을 향해서 수만 발의 화살을 쏘아댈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 함께 연합해서 드리는 기도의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연합 기도의 능력을 아주 잘 보여주는 것이 사도행전입니다. 얼마 전 우리 주님이 죽으시기 전날 밤까지 누가 크냐라고 다투던 자들이었습니다. 기도하는 자리에서 다 졸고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지금 연합하는 자리에 다 모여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제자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임 무리의 수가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이십 명이 모였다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온 교회가 함께 모여서 연합해서 기도했다, 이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신약의 교회는 이와 같이 기도 속에서 탄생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그들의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여러분, 교회는 기도 속에서 탄생해서 기도에 힘쓰는 공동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연합기도의 능력을 더 극적으로 보여주는 내용이 그 뒤에 십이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 말씀에 보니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교회가 다 같이 모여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더니 천사가 와서 옥문을 열고 베드로를 꺼내 주었습니다. 교회는 약해 보이지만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시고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를 위경에서 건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할 때 하늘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그들이 다 모였다라고 하는 것보다 그들이 마음을 같이 했다. 여러분, 왜 이것이 중요하냐면 우리가 마음을 합해서 기도하는 데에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합심해서 마음을 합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을 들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기 사백오십여 교회가 한 마음이 되어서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능히 못하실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같이 하는 이유는 우리가 한 뜻으로 기도하기 위한 것입니다. 여기 육천 명이 넘는 분들이 이 자리에 모이셨지만 우리가 만약에 기도하는 뜻이 다 다르고 목표가 다 다르다면 우리가 연합의 이유를 찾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총을 쏘는데 다 각자가 다른 방향으로 총을 쏜다면 우리는 오합지졸에 불과할 것입니다.
앞으로 일 년 이 개월 동안 우리가 한 마음이 되어서 한 뜻으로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얼마나 엄청난 역사를 이룰까, 정말 마음이 기대되고 흥분되지 않습니까? 온 교회가 온전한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고자 하는 이 비전을 가진 로잔 운동이야말로 교회가 한 뜻을 품고 연합할 수 있는 두 번 다시 올 수 없는 기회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기억할 것은 끈질기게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 절 하반절에 보시니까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힘쓴다라고 하는 것은 끈질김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양의 선교사들이 원산에서 일어난 부흥, 영국의 웨일즈에서 들려온 부흥의 소식을 듣고 이러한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이제 내년에 있게 되는 평양 장대현 집회에서도 일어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열망을 선교사들이 가지기 시작했고, 그들이 정오 기도회를 시작했습니다. 그 정오 기도회에는 특정한 기도 인도자가 없었지만 정해진 시간에 선교사님들이 매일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마펫 선교사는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천구백육 년 가을 기도의 영이 선교사들에게 임했다. 그것은 다가오는 겨울 사경회에 더 깊고 풍요로운 축복을 내려달라는 간절한 부르짖음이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오늘 칠일사 대성회를 출발로 해서 앞으로 일 년 이 개월 동안 연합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한국 교회사에 수백 개의 교회가, 아니 앞으로 수천 개의 교회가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하나의 뜻을 품고 지속적으로 연합해서 기도한 사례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이것이 우리 한국 교회를 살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한 목소리로 부르짖을 때에 주님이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국 교회를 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